B850M 메인보드 3, 4 최강자를 가립니다. ASUS, MSI, GIGABYTE 승자는 5위입니다. ASUS TUF Gaming B850M 플러스 WiFi 메인보드를 31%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게이밍 PC 성능을 향상시킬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MSI MAG B850M 박격포 와이파이로 PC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놀라운 속도와 안정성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ASUS TUF Gaming B850-PLUS WiFi 메인보드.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이밍 PC를 완성하세요. 놀라운 할인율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GIGABYTE B850M AORUS ELITE WIFI6E ICE 7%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1위입니다. GIGABYTE B850M AORUS ELITE WIFI6E ICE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뛰어난 성능. 지금 13% 할인으로 더욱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